아기 새를 도와줘요.
연날리기에 좋은 날씨야.
얘들아, 누구 연이 제일 높이 나는지 시합해볼까?
좋아, 재밌겠다.
빨리 해보자.
음, 얘들아, 이 소리 들려? 어...
어... 없어.
어? 여기 어디서 소리가 나.
작은 새소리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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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내가 찾았어.
우와.
어, 나도 봐. 어?
어.
어.
정말 귀여워.
정말 작아. 아기 새야.
어. 음, 아기 새가 왜 여기에 있지?
저기!
어?
나무 위에서 떨어졌나 봐. 나무에서 떨어졌으면 다쳤을 거야.
어, 다친 것 같진 않은데 어, 왜 혼자 있지?
어.
혼자 있어도 괜찮을까? 아기 새를 둥지 위로 데려다 주자.
어? 저 위까지 어떻게 올라가?
페로가 아기 새를 등에 업고 날아가는 거야.
어.
음, 난 그런 거 못해.
나무에 기어서 올라가면 어때?
음, 그건 너무 위험해.
음. 어? 어? 저것 봐! 엄마 새인가 봐.
그런가 봐.
아.
아기 새를 찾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
우리 말이 안 들리나 봐.
어...
연을 날려서 아기 새가 여기 있다고 알려주자.
뭐? 연으로?
어떻게?
다 했다.
유후!
우와,
멋지다.
잠깐만, 나도 그릴래.
어?
야.
페로야, 왜 화살표를 그렸어?
어?
아기 새가 아래에 있으니까.
어? 엄마 새가 알아볼 수 있을까?
어, 아마도.
어쨌든 한번 해보자. 모두 준비됐지?
아!
이제 뛰어! 연을 높이 뛰어야 해.
엄마 새야, 여기 봐.
엄마 새야!
어?
어, 가버렸어.
기다려.
혹시 연이 무서웠나?
어, 이제 어떻게 하지?
어, 화살표 방향이 바뀌었어. 어떡해?
엄마 새가 헷갈릴 거야. 아!
연이 날아갔어.
어, 어, 아, 아, 아. 어, 연이 나무에 걸렸어.
연을 찾아서 다시 해보자.
어?
저기 있어! 연을 당겨서 아래로 내려보자.
저 줄을 잡아야 하는데.
어... 어...
어,
알았다!
어.
간다! 얍! 아, 잡았다! 냥이 만세!
냥이 만세!
아, 어, 줄을 당겨도 연이 안 움직여. 어, 어, 어,
어? 어디에 걸린 게 아닐까?
어? 떨어졌다! 음, 아, 아기 새를 둥지에 데려다 줄 방법이 생각났어.
어?
어?
혹시 바구니 가져온 사람 있어?
내가 바구니를 가져왔어.
어? 그걸 써보자. 짜잔!
어?
음?
이걸로 뭘 하려고? 아기 새를 둥지에 데려다 줄 거야.
아?
어?
어떻게?
냥이가 나무에서 연을 꺼낸 것처럼 밧줄을 저 나뭇가지 위에 던져야 해.
어? 아, 그건 내가 할게. 내가 영화에서 봤는데 밧줄을 빨리 돌리면 아주 멀리 던질 수 있어. 자!
페로 만세!
페로 만세!
됐어.
잘했어!
아,
이제 아기 새를 바구니에 넣어서 나무 위로 올려주기만 하면 돼.
아기 새를 데려올게. 자, 착하지. 이리 와. 아, 잘했어. 이제 둥지에 데려다 줄게.
얘들아, 누가 당길 거야?
내가 할게!
냥이야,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하면 돼.
아기 새야, 잘 가. 집에 조심히 가.
아?
어, 걸렸어. 꼼짝도 안 해.
어,
어, 냥이야, 잠깐만 당기지 마.
어... 왜?
새가 바구니를 흔들고 있어.
아기 새가 왜 그러지?
너무 높아서 무서운가 봐.
어...
어, 이제 어떡해?
어...
바구니를 다시 내릴까?
나무에 걸려 있어서 안 돼. 어...
어, 어,
어, 떨어질 것 같아.
어... 잠깐만! 아기 새가 엄마한테 날아가려는 것 같아.
뭐?
저것 봐! 열심히 날개짓을 하고 있잖아.
어,
어, 맞아.
아기 새야, 힘내!
할 수 있어.
힘내.
힘내! 어, 떨어지려고 해!
아!
어!
예!
날았어!
정말 잘했어.
우와.
엄마 새를 만났어!
<laughs>
정말 대단하다.
엄마랑 만나서 행복해 보여.
아기 새야, 잘했어. 잘 가.
잘 가.